신약성경 로마서 팔 장 일 절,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바울은 로마교회 성도들 그리고 오고 오는 모든 교회와 성도들 향하여 다시는 정죄함이 없다는 놀라운 은혜의 선포를 하십니다. 그런데 그렇게 놀라운 말씀을 하시고 난 뒤에 팔 장 십삼 절에 가서는 전혀 반대되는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으려니, 아주 강조를 했습니다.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이상하잖아요. 일 절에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고 그렇게 자유를 선포해 놓으시고, 십삼 절에서는 육신대로 사는 너희에게는 반드시 죽는다. 여기에 죽음은 단순히 육신적 죽음을 말한 게 아니에요. 육신적 죽음은 영으로 살든지 육신적으로 살든지 똑같이 죽습니다. 그러므로 여기 죽는다는 말씀은 영원한 사망을 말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일 절에서 다시 정죄함이 없다는 이 말씀과 십삼 절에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는다는 이 말씀을 어떻게 이해해야 성경 전체 흐름에서 바른 해석이 될까요? 예, 그 해석의 답을 십사 절에서 해놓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라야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교회에 오래 다녔다든가 교회에 적을 올려놓은 그런 사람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 세상에 살지만은 이제 은혜를 받고 난 뒤부터 육신의 소욕들을 살지 아니하고 늘 범사에 하나님의 영의 성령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뜻 안에 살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 즉 다시는 정죄받지 않는 그런 믿음의 사람인 것을 성경에서 이 전체 흐름을 통해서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그리스도인들, 우리는 정죄에서 벗어난 그리스도인들이 맞습니다. 그러나 그런 정죄에서 벗어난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에 살지만은 육신의 소욕들을 살지 아니하고 날마다 성령의 뜻을 헤아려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 되겠습니다. 물론 우리가 세상에서 성령의 뜻을 헤아려 살기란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너무나 높고 우리는 너무나 낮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죽했으면요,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면은 바울은 아시아로 복음 전하러 비두니아로 가기를 간절히 애썼지만은 하나님 허락지 아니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유럽으로 먼저 복음 전하는 것이었거든요. 이처럼 신령한 사도들도 성령의 뜻을 즉각적으로 알기 쉽지 않았습니다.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기록해 놓으신 이유는 우리가 얼마나 세상에서 성령의 뜻을 알기 위하여 얼마나 기도하고 얼마나 하나님 앞에 정말 조심스러운 믿음 생활을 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는 것이거든요.